그러면 얘가 이렇게 탕 하고 얘가 어떻게, 지금 어떻게 돼? 튕겨 나가잖아.
네.
튕겨 나가면 이것도 feel is not easy. 보통은 이렇게 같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
네.
근데 얘가 딱 튕겨 나가면 어떻게 돼? 나는 이러고 있어야 돼.
음.
얘가 나가잖아.
네.
그러면 잡아주는 게 뭐야? 원심이야, 구심이야?
구심점.
이게 구심점이야. 여기다 뻗어봐요. 쭉. 내 쪽으로. 오케이. 자, 여기서 느낌이 어떠냐면, 자, 내가 당길 테니까
네. 네.
이렇게 하면 오잖아.
어. 네.
그러면 내 쪽으로 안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돼? 본인이.
당겨야죠.
그렇지. 그래서 임팩 이후에 지금 이 힘을 써야 돼.
아.
근데 본인은 임팩 이후에 다시 내가 당겨볼게.
에? 아!
이렇게 와버린다고 그냥. 어? 이건 구심력이 없는 거야.
<laughs>
근데 사람들은 여기서 얘가 그냥 같이 돌아버린다고. 원심력에 의해서.
아.
원심력이 있어야 스피드가 나는데 잡아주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, 원심력.